경기가 나빠지면 개인택시 넘버값이 상승하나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체감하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와는 다소 상반되게 개인택시 넘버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과연 경기가 나빠지면 개인택시 넘버값이 오르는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러한 넘버값 상승이 단순히 경기 불황 그 자체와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강하다고 분석하기보다는 이천이십일 년 정부가 택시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새로운 인력 유입을 촉진하고자 개인택시 면허 양수 자격 기준을 과거보다 대폭 완화하는 정책을 시행함으로써 면허 취득 자격이 되는 잠재적 구매자들의 수가 크게 늘어나 면허를 사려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시장 안정을 도모하기 위하여 개인택시 면허 발급을 전면 중단하여 시장에 유통될 수 있는 면허의 총량이 엄격히 제한됨에 따라 결과적으로 개인택시 운전을 희망하는 사람들의 면허 구매 수요는 정책 변화로 인한 증가와 반면 실제로 거래 가능한 면허의 수는 극히 제한적인 상황이 발생하여 수요와 공급 간의 심각한 불균형이 초래되었으며, 이러한 기본적인 시장 원리에 의한 개인택시 넘버 가격이 예상치 못하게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된 것으로, 이러한 넘버값 상승의 현상은 주된 원인은 일반적인 경제 불황 상황보다는 정부의 특정 정책의 변화와 그로 인한 시장의 구조적 변화에 있다고 분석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